아, 진짜 잘하셨어요. <laughs> 전국 엔지니어 중에서 상위 0.3% 안에 들면은 이게 가능합니다.
아야.
좋은 하루 되세요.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서비스에 1일 입사하게 된 서세명입니다. 제가 오늘 서비스맨이 직접 되어서 고객들에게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직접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전자서비스 상록센터 모바일 엔지니어 박성현 프로입니다.
오늘의 1일 서비스맨입니다. 프로님, 오늘은 어떤 업무를 하나요?
오늘은 삼성전자서비스 엔지니어에 대한 업무를 한번 쭉 경험해 보실 텐데요. 고객 맞이부터 <laughs> 그리고 휴대폰 수리, 그리고 응대까지 한번 쭉 해보실 겁니다.
맞이하면 또 저죠.
오늘은 저희 CS 교육 한번 받고 진행을 해보시죠. 처음 오셨으니까 이렇게 교육 잘 받아보시면 업무에 좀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경인지사 CS 컨설턴트 조혜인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야기할 내용은 나의 서비스 가치를 높이는 현장 접점 MOT라고 이야기 주제를 좀 정해봤습니다. MOT라고 하면은 사실 어려운 건 아니고 저희 첫 맞이부터 마무리까지 어떻게 응대를 하느냐에 따라서 고객님이 느끼시는 서비스 만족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맞이는 당연히 일어서서 인사하고 명함 전달을 하는 게 기본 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멋진 CS 강의였어요. 저도 그런 프로답게 한번 인사 한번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교육 잘 받으셨으니까 이제 예약 고객 확인, 오늘 새로 올라온 기술 정보 같이 한번 체크하러 가보시죠.
와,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는 저희가 수리하기 전에 자재들이 모여있는 자재실이에요. 수리에 필요한 자재들이 다 모여있고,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필요한 자재들이 이렇게 업무 준비를 미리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이 편하게 쓰시려면 무조건 이렇게 체크를 다 해봐야 됩니다.
오, 프로님, 이게 다 뭐예요?
네. 이거는 오늘 자재 예약하신 분들 미리 자재 준비해갖고 자재 점검이랑 다 해본 다음에 저희가 이걸 수리하기 위해서 기술 정보까지 확인하고 있어요. 이걸 확인해야지만 저희가 신속한 수리, 완벽한 수리가 다 가능합니다.
와, 아니 CS 교육에 이어서 이렇게 또 공부를 또 따로 하시네요.
그렇죠. 저희는 배우면 끝이 없는, 매일 공부해야 됩니다.
와, 진짜 배움의 끝이 없다.
네.
하긴 진짜 매일 공부하셔야겠네요. CS 달인을 소개합니다. 오, 이 프로님 아니에요?
<laughs> 맞습니다.
CS 달인이 뭐예요?
이거는 전국 엔지니어 중에서 상위 0.3% 안에 들면은 이게 가능합니다.
0.3%요?
네, 맞습니다.
잠시만요. 0.3%면 1000명 중에 3명?
그쵸. 1008 고객님.
1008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고객님 혹시 오늘 어떤 일로 방문 주셨을까요?
아, 배터리가 좀 빨리 닳으세요? 일단 저희가 진단을 한번 전체적으로 해본 다음에 배터리 부분의 수명이 얼마나 남아있고 몇 회 쓰셨는지 이런 부분을 다 전체적으로 봐드릴게요. 메인보드나 송수신까지 뭐 문제 있는 거는 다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제 배터리 부분 검사를 해드릴게요. 여기는 스마트 진단 툴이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스마트 진단 툴이요?
예, 맞습니다. 예, 충전 단자 측에 USB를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은 진단이 시작됩니다.
네.
예, 스마트한 세상이잖아요. 보시면은 진단이 보통 이제 1분에서 길게는 5분까지 이렇게 소요되면서 진단이 시작돼요. 예, 결과가 나왔는데요. 배터리에 대한 이런 그래프가 나와요. 지금 보시면은 전압 상태는 3.8V 이상으로 잘 나오고 계시거든요. 이런 경우면은 배터리 쪽에는 문제가 없으세요. 아마 고객님께서 겪으시는 게 배터리 불량이 아니라면은 어플 문제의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사용하시는 어플 같은 경우는 보니까 간단한 게임 정도 좀 하고 계시네요.
그럼 수리가 다 완료된 건가요?
네, 다 끝났습니다. 네.
고객님 수리 완료되었습니다. 다른 궁금한 사항 있으신가요? 아, 없으시군요. 네, 고객님 그럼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저 너무 떨렸잖아요. 아, 맞다. 프로님, 주로 이렇게 도시락 드세요?
네, 네.
아니면 뭐 배달 음식 드세요? 아니면 나가서 드세요?
뭐 그때마다 다른데 오늘같이 진짜 바쁜 날은 저희가 밥 먹을 시간이 좀 많이 촉박해져요. 그래서 좀 급하게 도시락, 라면 뭐 이렇게 빨리 먹고 다시 현장에 일하러 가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 외적으로 이제 뭐 평일에 한가한 날도 있어요. 맨날 바쁜 건 또 아니에요. 그런 날은 이제 뭐 나가서 동료들끼리 식당 가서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하죠.
이제 이 달인님의 기술을 좀 터득하고 싶어요. 제가 어떻게 한번 진상 손님이 한번 돼보고 CS 달인 느낌으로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가시죠.
아, 왜 안 돼? 아, 진짜.
어떤 것 때문에 불편하셔서 내방 주셨을까요?
핸드폰이 안 들려요.
정밀하게 검사해보고 고객님 불편하신 거 오늘 잘 해결해서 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믿어도 돼요?
네, 믿어만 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해서 드리겠습니다.
1055 고객님, 1055 고객님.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자리에 먼저 앉으시고요. 어떤 불편한 상황 때문에 오셨을까요?
전화 통화를 할 때 상대방이 제 목소리가 안 들린다고 얘기가 많이 나와가지고.
아, 고객님의 목소리 상대방이 잘 못 들으셨다 이 말씀이시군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잘 들리시나요, 고객님?
예, 잘 들리는데요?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 방금 전에 제 목소리 잘 들리셨나요?
예, 잘 들렸어요.
네, 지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폰에 지금 마이크에 이물감이 존재하지 않는 걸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어요. 지금 제가 고객님 통화하실 때 보니까 화지법이 마이크를 새끼손가락으로 막고 계셨거든요.
이 부분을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이동하셔서 통화하시게 된다면은 마이크 막힘이 없이 목소리 전달이 잘 되실 겁니다.
어떻게 다른 불편한 사항 또 있으실까요?
아니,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고객님. 그러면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잘하셨어요. <laughs> 다른 수리도 한번 진행해보러 갈까요?
아니. 프로님, 오늘 저 고객 응대까지 너무너무 완벽하지 않았어요?
아, 오늘 진짜 너무 잘하셔갖고 <laughs> 빈틈이 없었는데요.
<laughs> 아이, 뭘 또 그 정도까지.
하지만 저희 업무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네?
저희 업무가 아직 하나 더 남아있어요.
하나가 더 남았다고요?
저희는 증상과 상황에 따라서 고객님께 따로 안부 연락을 드려야 돼요.
안부 연락이요?
예, 맞습니다.
서비스 너무 좋다.
작동이 잘 되시는지, 안심하고 사용하고 계시는지 다 체크를 해봐야죠.
네. 그럼 한번 알려주세요. 제가 고객님한테 직접 전화 드릴게요.
제가 직접 시범 보여드릴게요.
네.
좋은 서비스 받으시면 되고요. 오늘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이런 식으로 통화를 좀 해주시면 돼요.
아, 진짜.
네.
아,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전 잘하실 거라 믿습니다.
통화 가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삼성전자서비스 상록센터 서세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혹시 다음에도 문제가 있으시면 저희 센터 방문해 주셔서요, 서비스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네, 오늘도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아, 사실 조금 미흡하긴 했는데 그래도 저희가 진짜 원래 심장이 요만하거든요.
너무 잘하셨는데?
완전 강심장. 네.
오늘 하루 경험하셨는데 어떠셨습니까?
네. 오늘 제가 직접 서비스맨이 되어서 이 삼성전자 서비스에 대해서 경험을 해봤는데 너무 뜻깊기도 했고, 야, 고객들한테 웃음을 줄 수도 있고, 아, 내가 하는 거에 따라서 고객들이 만족을 할 수 있구나, 이런 걸 알게 된 하루였던 것 같아요. 아, 맞다, 프로님.
네.
전 오늘 100점 만점 중에 <clears throat> 몇 점이었나요? 만점! <clears throat>
80점 드리겠습니다.
아니, 잠시만요. 제가 만점이라고 기침까지 했는데 80점이요? 아, 그냥 100점은 그래도 주실 줄 알았는데 진짜.
아니, 80점이 아니라 한 200점 줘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브라보, 브라보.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저 센터장님한테 200점 맞은 남자예요.
와.
후! 센터장님 감사합니다. 아, 저도 오늘 삼성전자 서비스에서 얼마나 고객 만족을 위해 끊임없이 공부하고 노력하는지 알게 되어서 정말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앞으로도 삼성전자 서비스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후!